겨울 배추가 동나면 열무죠? 이거 기다렸어요. 엄마표 시원한 열무김치 배웠습니다요. 이 맛은 절대 사먹을수가 없어. 큰 다라이 없고 싱크대에 전부 쏟아놓고 시작! 열무 뿌리 넣어야 시원해서 이 경계 부분 잘라내고 칼 옆날로 흰 속살 나오도록 긁어내기. 반 갈라주고 터프하게 잘라요. 이게 양이 많아 그렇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더라고요. 얼갈이는 뿌리 부분 잘라내버리고 적당한 길이로 썰기. 얘네들은 흙이 많이 묻어있어서 세네 번 씻어내야 돼요. 소금 한 컵, 물은 4배. 소금물 만들어서 30분 절이는 동안 양념 준비. 재료들 전부 넣고 갈아주면 끝이거든요. 이랬던 애들이 숨이 팍 죽었죠? 물만 흘려보내고 열무는 건져내요. 열무 절임물을 레시피에 넣는 경우도 있는데 저한테 쪽파, 청홍고추도 손질해 준비하고 모든 재료 버무려주면 드디어 끝!
짜서 패스.
아니 근데 좁은 데서 이러고 있으니 힘들긴 하더라고요. 꿋꿋이 저 좁은 데서 마무리까지 다 하고 뒷정리까지. 이거 하루 동안 실온 숙성. 하루 지나면 물 생겨요. 국물 한 입 먹어보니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. 맛 보장. 반찬 없을 때 이거 하나면 밥값 합니다요.